반갑습니다. Choye's greenstory 채널의 초예입니다. 오늘은 너무 매력적인 식물인 시클라멘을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려한 모습에 반해 정말 좋아하지만 이 식물을 처음부터 잘 키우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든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듯이 이 시클라멘 키우는 것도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겠죠. 시클라멘을 잘 기르는 방법에 가장 빨리 다가갈 수 있는 열쇠는 이 식물은 선선한 기온과 바람을 맞으며 자라고 기온이 높은 여름엔 휴면하는 알뿌리 식물이라는 것입니다. 대강 윤곽이 그려지시나요? 시클라멘은 지중해 연안의 튀르키예, 시리아, 요르단, 레바논, 이스라엘 등 햇볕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해안가 높은 언덕에서 주로 살아갑니다. 지중해 연안은 겨울철은 포근하고 한여름은 30도 이하로 겨울철 영하로 떨어지고 한여름 35도 이상 치솟는 우리나라에 비해 기온변화의 폭이 크지 않다는 게 특징이죠. 이를 베란다 환경에 적용하면 연중 창가 밝은 곳에 두고 통풍을 좋게 하여 한겨울 최저기온을 5도 이상 유지하는 것이겠죠. 시클라멘은 더위가 물러난 가을부터 봄까지 화원에서 화려한 모습을 뽐내는데 분갈이를 하려면 배수가 잘 되도록 하여 심으며 이때 알뿌리의 절반 이상이 지상부로 올라오도록 심는 게 핵심 포인트죠. 알뿌리가 흙 속에 파묻히면 새싹과 꽃눈이 올라오는 부위가 쉽게 썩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은 거들기 마르면 흠뻑 주는데 저면 관수하는 걸 추천합니다. 시클라멘은 9월부터 4월까지 끊임없이 꽃이 피죠. 이때 시든 꽃을 그대로 두면 씨앗을 맺어 영양분을 소모하니 제거해야 합니다. 그러면 또 씨앗을 맺으려 새로운 꽃을 피워 올리니 꽃을 계속 피우려면 좀 부지런해야겠죠.
쉴 새 없이 꽃을 밀어 올리는 만큼 영양 소모가 많으니 생장기 때 월 1회 포넥스를 1000배 희석하여 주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죠. 선선한 기온 속에서 열심히 새잎을 내고 꽃대를 밀어 올리던 시클라멘은 5월이 지나면서 기온이 올라가면 잎도 빈약해지고 알뿌리를 드러내는데 이제 휴면기가 왔기 때문입니다. 휴면기 관리법은 알뿌리를 캐서 그늘에 하루쯤 말려 비닐에 넣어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뒀다가 9월에 심는 방법과 그대로 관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때는 잎이 별로 없으니 물 주는 텀이 길어지고 영양제를 주지 않는 것이 당연하겠죠. 둥글납작한 뿌리를 가진 이 시클라멘을 죽이지 않고 계속 기르면 해가 지날수록 괴근이 굵어지고 그와 비례해서 꽃대도 길어지고 꽃송이도 커진다고 하니 올해는 저도 시클라멘 기르기에 힘을 기울여 볼까 합니다. 하실 말씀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을 이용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